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1월 13일, 예, 수요일이고 장이 마감했습니다. 저녁들 다 드셨나 모르겠네요. 예, 좀 전에 저녁을 먹고 오늘 시간에 시장에 조금 특이한 내용, 그 다음에 조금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우선 셀트리온이죠. 셀트리온. 예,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예, 셀트리온 관련주들이 오늘 뭐 이미 일정이 나와 있었죠. 수요일, 그러니까 1월 13일 수요일 날 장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6시에 발표하는 걸로 일단 계획이 되어 있었고, 6시에 발표한다 해놓고 좀 빨리 했어요. 그러면서 영향을 더 받았죠. 예. 뭐 그렇지 않아도 아마 빠졌을 걸로 예상을 하긴 하는데, 아까 공시가 17시 50분, 예, 50분쯤에 예, 공시가 떴죠. 뭐 내용들은 그냥 쭉 읽어보면 될 테고, 사실상 이런 내용들보다 매체가 어떻게 다루느냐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중요하리라, 예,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내용을 제가 오늘 다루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걸 뭐 제가 카페에서 영상을 올릴 때도, 일일 영상을 올릴 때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듯이 일정이 다 됐을 때, 그리고 제가 예전 유튜브에도 올렸지만 어떠한 재료에 대한 내용이 있을 때, 그게 일정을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는 조금 더 빨리 빠져나와야 된다. 일정을 앞둔 전날, 다음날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베팅하는 것은 도박과 다를 게 없다. 여러 차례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일정이 다가오면서 기대감으로 지금 많이 올렸죠. 얘들 다. 예, 많이 올렸습니다. 이미 이때부터 올린 거고, 예, 최근 들어서도 기대감으로 빠지지 않고 윗구간에 계속해서 버텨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시간에서 급락을, 그것도 시간의 마지막 타임에, 시간의 내내, 예, 시간의 내내 꼬셨어요. 시간의 내내 이렇게 꼬시다가 뭐 1% 2% 범위에서 상승할 것처럼 꼬시다가 막판에, 예, 그냥 쭉 빼버렸죠. 이러한 봉이 나오는 것들이 뭐 결과적으로 내일 수익이냐 손실이냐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얻고자 하는 게 목적이죠. 예, 근데 도박이라는 측면이 강한 행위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가 참여를 하게 되면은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겠죠. 예. 내일 어떤 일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것을 베팅을 한다라고 쳤을 때 어떨 땐 성공, 어떨 땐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반복하면은 합쳤을 때, 그러한 과정을 합쳤을 때 대부분 누적 손실로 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까딱 잘못해서 비중을 많이 싣게 되면은 한 번에 빠져나오기 힘든 상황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놈이든지 어떠한 종목이든지 어떤 재료에 대한 기대감, 주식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대감이죠. 기대감이 종료되는 시점은 좋은 게 아닙니다. 결코. 그게 종료되는 시점에 새로운 기대감이 한 가지 더가 있어서 그걸로 추가로 갈 수는 있지만, 계속해서 모았던 기대감이 한 가지라면은 그 한 가지가 끝나는 시점은 그게 좋은 내용이 나오든 안 좋은 내용이 나오든 악재로 작용을 할 수 있다. 혹은 호재로 주가가 상방으로 반응을 해줄 수도 있지만 악재로 반응할 경우를 대비해서 빠져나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시간의 시장의 셀트리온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저 지켜보면서 어떻게 될까? 야, 이거 올려서 마감하기엔 부담이 될 텐데 하는데 조금 조금씩 올리는 느낌이 있어서 야, 그래도 올리면서 마감하려고 하나 했는데 마지막 6시 타임에 약속한 듯이 다 빼버렸죠. 그래서 일정 마지막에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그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켰고, 그리고 하나 더 재밌는 게 있었어요. 에이티세미콘 뭐 증이고, 이게 이재명 관련주로 엮였습니다. 이재명 관련주로 엮이면서 오늘도 15% 상승을 했고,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어요. 시간에서 상한가. 요걸로 보는 게 좀 더 낫겠죠. <clears throat> 시간에서 첫 타임이 8% 시작을 해서 상한가로 박았어요. 박았는데 굉장히 거래는 활발하게 이루어졌죠. 그러다가 한 방에 뭐 과정도 없습니다. 과정도 없어요. 한 방에 바로 하한가. 시간의 차트를 보시면 상한가에서 바로 그 다음 타임에 5시 타임에 바로 하한가, 그리고 하한가 굳혔고 하한가에 뭐 동전주니까 뭐 900만 주가 쌓였습니다. 이 내용은 이재명 관련주로 엮였던 이유가 저 자세히는 안 봤는데 아마 이 내용이 나오고 빠졌으니까 이 내용이겠죠. 어디 갔냐. 아까 뭐 떠있던데 그 사내이사 뭐 나가셨다고 떠있던데 그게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백종선 사외이사 중도퇴임. 이게 뜨고 4시 50분이죠. 4시 50분에 이 뉴스가 뜨고 5시에 상한가에서 바로 하한가로 간 그림입니다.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뭐 백종선이라는 사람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뭔가로 엮였겠죠. <clears throat> 동문으로 엮었든 뭐 다른 걸로 엮었든 어쨌든 이 사람과 관련해서 얘가 이재명 관련주다 라고 하면서 상승을 했는데 이 사람이 퇴임함으로 인해서 하한가로 박아버렸어요. 지금 우리 시장에 있는 정치 테마주들을 면면을 그 이유를 한번 곰곰이 이렇게 보면은 제일 많아요, 이런 게. 왜냐하면 엮을 내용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뭐 안랩처럼 안철수가 원래 몸담았던 회사다, 이거는 영원히 바뀌지 않는 안랩 뭐 이런 거는 괜찮죠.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그게 뭐 상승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러한 돌발 악재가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 지연, 학연 이런 걸로 엮인 어떤 인물이 그 회사의 대표로 있거나 사외이사로 있거나 뭐 있다 이겁니다. 근데 그것도 실제로 뭐 가족도 아니고, 실제로 친구인지도 몰라요. 그냥 같은 학교, 같은 학번, 뭐 같은 뭐 어떤 동문 뭐 이런 내용들로 그냥 엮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도 굉장히 강하게 가죠. 그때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악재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주를 비중을 굉장히 크게 가는 것은 위험할 수는 있죠. 그러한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겪고 아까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한가로 가는데 그때 나와있던 뉴스가 이거길래 찾아보지도 않았어요. 아마 박종선 사외이사 이분이 아마 엮여서 갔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고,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돌발 상황은 언제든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갑자기 회사에 어떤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시간에서 갑자기 한가를 간다거나 시간의 시장에서 갑자기 뭐 유상증자 계획이 나오면서 꼬라박는다거나 여러가지 돌발 악재들이 많습니다. 갑자기 뭐 대표가 횡령 배임에 옮기다거나, 그래서 그러한 돌발 악재를 100% 다 피할 수는 없을 거고, 그나마 조금 피할 수 있는 게 증환가는 좀 피하는 거다라는 부분이고, 차트가 굉장히 망가졌을 때는 이유가 있어서 망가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피해야 된다. 그리고 당할 수도 있다. 그럼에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비중 관리를 잘해야 되고 계좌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오늘 제가 당했던 것도 내나 그 마찬가지였죠. 제가 당했던 것도 이런 거 악재도 아니었죠. 악재도 아니었어요. 시가 베팅 자리가 나와 시가 베팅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빠졌던 봉이, 저도 이걸 당시에는 몰랐는데 대장인 동방이 점상을 갖다가 쭉 빼니까 따라 그냥 쭉 빠진 거죠. 따라 쭉 빠졌다가 회복을 했고, 동방이 다시 때를 박으니까 얘도 다시 회복하면서 했는데 언제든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장중에도 만날 수 있고 장 막판에도 만날 수 있고, 내가 끌고 가던 종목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발생해도 큰 손실로 안 가는 방법이 최선일 테고, 큰 손실로 가더라도 내 계좌 전체가 다 망가뜨릴 정도의 어떤 비중 베팅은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수 몰빵을 쓰고 신용을 몰빵으로 해서 하는 경우에 뭐 성공하면 다행이지만 결국은 위험한 상황을 한두 번 맞음으로 인해서 그냥 바로 퇴출, 시장에서 퇴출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항상 명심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대응들은 대부분 다 그러한 측면에서 하는 거예요. 상한가를 갔지만 상한가를 깨트리고 다시 상한가를 굳혔어요. 굳혔는데 저는 상한가를 깨트리면 깨트릴 것 같이 잔량이 빠지니까 빼버리는 거죠. 이거 왜 빼겠습니까? 다시 상한가 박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이게 그냥 쭉 빠지는 경우들도 발생을 합니다. 그 리스크를 내가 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뺀다라는 겁니다. 이후에 내일 뭐 갭을 더 띄울 수 있겠지만 그 갭은 포기하더라도 하방으로의 리스크를 피하겠다. 다 그런 내용들로서 대응하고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시간의 시장을 보다 보니까 셀트리온은 뭐 그전부터 제가 여러 차례 계속 언급드렸듯이 발표 나오기 전에 나가야 된다. 발표 나오기 전에 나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러한 케이스다. 이게 결국 내일 갭 하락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지금도 뭐 기사들을 막 쏟아내고 있을 건데 기사의 내용에 따라서 <clears throat> 또 갭을 내렸다가 바로 반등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대로 쭉 빠질 수도 있고 의외로 또 뛰어버릴 수도 있고, 예, 결과는 모르는 거예요. 다만 이런 데에 베팅을 하는 것은 우리가 계속 주식을 해 나가는데 좋은 판단이 아니고 좋은 어떤 행위가 아니다. 결국은 여기서 내일 뭐 올려줘서 먹는다고 할지언정, 예, 그것은 좋은 행위는 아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고, 거기다가 아까 <clears throat> 에이티세미콘 보면서 조금 드릴 말씀이 있어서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오늘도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뭐 제가 아까 장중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오늘 손실을 좀 당하면서, 그리고 손실을 당했다라는 측면보다 <clears throat> 돌발 상황, 이 뭔가 내가 대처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한 방 맞게 되면은 데미지가 있어요. 사람인데 누구나, 사람이 누구나 데미지가 있겠죠. 그 데미지는 오늘로써 그냥 끝내려고 저도 굉장히 노력을 했고, 지금 좀 괜찮고, 뭐 내일은 뭐 별 문제는 없겠죠. <laughs> 일단 오늘 마무리 잘들 하시고, 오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멘탈을 계속 이어가는 거, 평정심 상태로 그런 마인드셋, 그런 것들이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기에 그러한 부분 꼭 인지하시고 나아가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